오늘 본문은 수전절에 솔로몬 행각에 있었던 내용입니다. 수전절은 새롭게 하는 것이라는 뜻이 있는 명절이며 봉헌절 또는 하누카로도 불립니다. 수전절은 시리아의 안티오쿠스 4세인 에피파네스가 예루살렘을 점령하고 <clears throat> 성전에서 이방신에게 제사 드림으로써 더럽혔을 때 유다 마카비가 봉기하여 시리아군을 물리치고 성전을 정화한 것을 기념하여 지켜졌던 것입니다. 이 기간에는 집집마다 작은 병에 깨끗한 기름을 담아 불을 밝혔고 성전에는 많은 등불로 장식하였으므로 빛의 축제로 불린다고 합니다. 유다 마카비의 뛰어난 용기와 종교적 헌신 덕분에 유다와 그의 가족이 왕이 된 것입니다. 원수들에게 성전을 되찾아와 그것을 다시 거룩하게 한 것은 다윗과 솔로몬의 업적에 버금가는 일을 한 것과 다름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유다는 다윗의 후손이 아니었는데도 100년간 이스라엘을 다스렸던 것입니다. 마카비 왕조는 BC 63년에 로마의 폼페이우스 장군에 의해 몰락합니다. 그 왕조가 무너지자 로마는 헤롯 대왕을 대신 왕으로 세웠습니다. 또 헤롯은 유다 마카비 가문의 공주와 결혼하여 그 가문을 계승하려는 의지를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이런 역사적 사실을 알고 신약 성경을 읽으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10장 19에서 21절입니다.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대인 중에 다시 분쟁이 일어나니 그 중에 많은 사람이 말하되 그가 귀신 들려 미쳤거늘 어찌하여 그 말을 듣느냐 하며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말은 귀신 들린 자의 말이 아니라 귀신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할 수 있느냐 하더라. 예수님의 양과 우리의 비유를 들은 사람들의 반응은 둘로 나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귀신이 들렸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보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이 그분 안에서 독특하게 역사하심을 믿지 않기로 작심한 사람들만이 할 수 있는 말입니다. 그리고 무리 안에서 어떤 사람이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보고 귀신 들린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니라고 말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그분을 따르는 양떼에 속한 사람일 것입니다. 귀신이 하는 일은 구출과 치유가 아니라 파괴로 몰고 간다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10장 22에서 23절입니다. 예루살렘의 수전절이 이르니 때는 겨울이라. 예수께서 성전 안 솔로몬 행각에서 거니십니다. 날 때부터 눈먼 사람을 치유한 사건은 초막절이었습니다. 초막절과 수전절은 약 3개월의 기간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 사이에 예루살렘에 계셨는지 갈릴리에 다녀오셨는지는 분명치 않습니다.
10장 24절입니다. 유대인들이 에워싸고 이르되 당신이 언제까지 우리 마음을 의혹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 하니. 유다 백성들은 수전절 절기를 기념할 때마다 하나님과 해방을 생각하는 데서 그치지 않았다고 합니다. 성전을 다시 되찾게 해주신 데 대해 하나님께 감사하는 데 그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그들은 왕들에 대해 또 그들이 어떻게 왕이 되었는지에 대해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예수님이 수전절 절기의 성전 안을 거니시며 이들은 예수님에게 당신이 진짜 그리스도인지를 대해 확답을 받고 싶었던 것입니다. 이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은 내가 이미 말했는데도 너희는 믿지 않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씀하신 것을 제외하고는 자신이 그리스도이심을 명확히 밝히신 적은 없습니다. 그러나 자신이 메시아이심을 다른 방식으로 표현하셨는데 곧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께로부터 보냄을 받은 자로서 생명의 떡, 영원한 생수, 참 목자이심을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그런 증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내 양떼에 속해 있지 않으므로 믿지 않는다고 하십니다. 그러나 내 양들은 내 목소리를 알아듣는다고 말씀하십니다. 10장 28에서 29절입니다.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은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시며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예수님은 자신을 따르는 양에게 영광스럽고 눈부신 약속을 주십니다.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소리를 자기 목자의 음성으로 인정하는 사람들은 영원히 안전할 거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분이 그들을 돌보실 것이기에 마지막 큰 원수인 죽음마저도 결코 그들에게 해를 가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깊이 확신하시는 이유로 나는 아버지와 하나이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죽음 이후의 미래에 대해 그리스도인들이 확신하는 근거는 희망사항, 막연한 추상적 기대 혹은 모든 일이 제대로 제대로 밝혀질 거라고 기대하는 성냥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 확신은 다름 아닌 요한복음 전체의 주요 주제 가운데 하나인 예수님과 아버지의 연합에 굳게 뿌리박고 있는 것입니다. 즉 요한복음은 그 당시 유대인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예수님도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복음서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오직 하나님은 유일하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기독교 사고에서 예수님과 아버지 친밀한 관계에 대해 불분명한 사람들이 기독교 소망의 확실성에 대해서도 불분명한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과 하나님은 하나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성육신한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이 시간 나는 진정으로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있는지 한번 심각하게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